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구 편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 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내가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내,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삼, 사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다 하셨는데 오늘 십구 절부터 읽은 본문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이 어떤 언약인지, 어떻게 그 언약이 맺어지게 되었는지, 어떻게 다윗과 그 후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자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다윗이 왕이 된고 그 자손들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게 된 것은 인간의 뜻대로 된 것이 아니고 또 다윗의 지혜와 힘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의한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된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임을 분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십구 절에 보게 되니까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즉 하나님이 이제 환상 중에, 즉 계시로 성도들에게, 이제 특별히 사무엘에게, 그 다음에 사무엘하 칠 장에서는 나단 선지자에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이뿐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알려주신 것으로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알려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셔서 다윗과 그 후손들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실 것을 이제 사무엘에게, 그 다음에 나단 선지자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지혜롭고 능력 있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만물이 주로부터 나와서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에 의한 계획에, 하나님의 그 작정하심에, 창세전 작정하심에 의한 것이죠. 그리고 그 작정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섭리하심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이제 우리들의 어떤 지혜와 능력에 의해서, 우리들의 어떤 계획에 의해서 우리가 먼저 일을 시작한 것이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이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정하시고 그 정하신 대로 이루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우리도 항상 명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되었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시작된 것임을, 또 진행된 것임을 항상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다윗을 도우셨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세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게 되니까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어, 다윗은 가족들로부터도 어려서부터 무시를 당했습니다. 사무엘이 어, 이제 왔을 때에 다윗은 초대받지도 못했어요. 어, 그리고 다윗이 이스라엘에 알려졌을 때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 왕에 의해서 심한 무시와 생명의 위협을 받았죠.
그리고 다윗은 이제 가나안 족속들과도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는 그러한 항상 위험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그 모든 위험 속에서 생명을 건졌고 이제 왕이 되었죠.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 수많은 위협 속에서도 다윗이 안전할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고 또 이렇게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다윗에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이때까지 살아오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에 의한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왕으로서 승리하는 은혜뿐만 아니라 특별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것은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이 다윗의 <clears throat> 아버지가 되시고 다윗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은혜죠. 이것이 가장 크고 복된 은혜죠. 이십오 절부터 보게 되니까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 이것은 아주 큰 복이죠. 가장 특별한 은혜입니다. 세상의 어느 신이 피조물들의 아버지가 되어줍니까? 세상의 어느 신이 피조물을 자신의 자녀로 삼아주며 자신의 모든 것을 주, 주고 있습니까? 세상의 어느 신이 어, 그 자기를 만든 그 신을 배신하고 원수된 악한 피조물들을 위해서 대신 고난받고 대신 십자가에 죽는 신이 있습니까? 절대로 그런 신이 없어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용서해 주셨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대신 뺨 맞고 대신 침뱉음 당하고 대신 그 형벌을 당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원수들의 죄를 용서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그들에게 상속하여 주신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조물인 인간, 죄로 오염되고 부패된 인간, 배은망덕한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어, 죄를 용서받고 형벌을 면제받는 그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그 나라 영원한 천국을 상속받는 은혜를 누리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은 다윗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는 거죠.
이러한 은혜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죠. 어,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고 또 일찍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질병이 걸려서 괴로워하며 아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뜨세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상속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굳게 믿으시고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소망 중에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 이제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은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부터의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해당되는 말씀들이죠. 이십육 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clears throat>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세상의 모든 왕들의 왕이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왕들 중에 왕이 되시는 거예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은 하나님의 은혜 언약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가 택한 백성들의 중보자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택한 백성들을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시고 그 하나님의 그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성취하셔서 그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전가시켜 그들을 의롭게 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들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되게 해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영원히 누리게 하는 그 은혜 언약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다윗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는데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를 나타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되고 또 하나님의 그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다윗을 사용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하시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우리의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러러보고 항상 의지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가까이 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